AI 컴퓨팅이 결국 전력 소모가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잘 또 줄여줄 수 있는 기술, 그 다음에 여기에 대한 이제 전기를 공급하는 것들.
아, 음,
또 다른 그 투자처는 저는 이제 뭐 비상장 기업이기는 합니다만 엔비디아 이후를 준비하는 회사들이 이제 있잖아요.
예, 예. 오. 아, 요새 AI 관련 주가들이 작년에도 올랐지만 올 초에 또 올랐잖아요.
네, 네, 네네,
진짜 이제 깜짝 놀랐는데 갑자기 요새 들어서 2분기 들어서 주가들이 더 이상 못 오르고 막 이러고 있거든요.
네네, 네.
그래서 뭐 버블이란 얘기도 나오고 하는데 어떻게 보시는지 좀 궁금합니다.
일단 저희가 엔비디아 대표적으로 좀 봤을 때는 저는 개인적으로 버블이라 보진 않아요.
음,
지금 매출액 자체 보면은 이제 작년에 60 billion 달러, 그리고 올해가 이제 110 billion 달러, 내년에 이제 150 billion 달러.
음, 오,
그러니까 매출액 성장률 자체가 이제 뭐 80%, 내년에도 뭐 40, 50% 이렇게 되고 영업 마진이 보면은 60% 후반이거든요.
음,
<laughs> 예. 그렇게 봤을 때 이제 저희가 이제 valuation 할 때 이제 EPS 주당 순이익을 본다면은 올해 내년 평균 한 30불 정도다.
예,
그러면 30배 했을 때 900불이거든요.
예.
비싼 거 아닌 것 같아요.
이 실적대로만 나와준다면 비싼 건 아닌 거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저희가 앞으로 좀 봐야 될 거는 이번에 이제 GTC에서 젠슨 황이 보여준 그런 로봇 플랫폼으로서의 그런 성장성, 이런 그다음에 뭐 다양한 그 응용 산업으로의 성장성, 플랫폼 가치를 좀 보여주기 시작한다면 그걸 바탕으로 해서 좀 더 re-rating 되지 않겠냐.
예,
그러면은 사실은 이제 valuation 자체로 봤을 때는 뭐 40배 정도, 한 1200불 정도는 1년 내에 도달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예, 어,
앞으로 이제 뭐 3년 정도 이렇게 봤을 때는 진짜 이 플랫폼 가치를 키워나간다면 사실은 뭐 마이크로소프트와 엔비디아 누가 이제 승자가 될 것이냐 이런 얘기도 했지만 사실은 이제 뭐 앞으로 이제 2배 되는 뭐 4조 달러에 이를 가능성도 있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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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근데 뭐 그 이후는 이제 좀 먼 얘기니까 현재 여러 가지의 성장성이나 실적으로만 봤을 때에는 뭐 버블 정도는 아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왜냐면 또 반도체 업계에서도 워낙 오래 하셨으니까 이제 이쪽 AI도 비슷하게 보면 주가 변동성이 엄청 또 이제 막 왔다 갔다 할 거 아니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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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이럴 때 그냥 사두고 쭉 버티고 가는 전략이 좋을지 아니면 아 좀 이제 많이 오른 것 같은데 좀 팔아놓고 나중에 다시 좀 떨어졌을 때 사는 전략을 쓰는 게 나을지 어떤 게 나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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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AI 투자할 때는?
모든 사이클은 맞출 수 있으면은 돈을 더 많이 벌죠.
예. <laughs> 저 부자가 되겠죠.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맞추기가 어렵다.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그 기술에서 가장 선두에 있는 업체는 아무래도 이제 좀 길게 투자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예. 음,
그 기업이 가장 핵심적인 선두에 서 있는 기업이냐 아니냐에 따라서 좀 나뉘는데, 예를 들면은 GPU 중 AI 컴퓨팅에서도 엔비디아가 선두에 있고 AMD가 있지만, AMD 같은 경우도 이제 GPU 칩을 만들고 하고 최근에는 이제 네이버 같은 경우 인텔하고도 하잖아요.
예. 예, 예. 음, 예. 네.
근데 이 전체적인 이 요소 요소 기술, 예를 들면 엔비디아로 따지면은 뭐 InfiniBand 같은 패브릭 기술이라고 그러는데 그런 기술을 포함한 전체적인 시스템, 또 CUDA라는 소프트웨어 플랫폼까지 다 제공하고 나가서 확장성을 할 수 있느냐라고 보면 예를 들면 인텔이나 AMD는 훨씬 떨어지는 거죠.
음,
예.
아,
그래서 2등 업체 같은 경우는 트레이딩을 하는 게 맞고, 그렇지만 1등 업체 같은 경우는 좀 더 긴 안목으로 보시는 게 맞다.
<clears throat> 아, 예, 예. 예. 음, 음. 이 두 개를 섞어서 하는 방식도 있겠네요. 그럼 이제 1등 업체는 그냥 쭉 들고 가면서 2등 업체는 좀 팔았다 샀다 해주면서 밸런스 맞춰가는 식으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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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제 각 업체별로 결국에는 AI 인프라 쪽에서는 엔비디아가 앞서 있는 것이고, 소프트웨어에서 플랫폼으로서의 경쟁력은 마이크로소프트가 키워가는 거니까 이 좀 다른 분야에서 이제 이 포트폴리오를 짜는 것도 방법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예. 음, 네. 음, 음, 네네. 아. 그럼 AI로 인해서 지금 좀 이제 피해야 되는 섹터, 예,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모든 투자에서 사실 뭐 어떻게 보면 역사적으로 봤을 때 그런 것들이 반복될 수도 있잖아요.
음, 네.
그래서 인터넷 생기고 이제 포탈이란 것들이 생겼을 때 사실은 야후 이런 데는 망했고, 아이폰이 나오면서 노키아가 망했죠.
아, 그쵸.
어마어마한 기업이 망했죠.
모토로라도 그냥 싹 사라지고, 예, 예.
모토로라 망했죠. 그다음에 또 이 코닥 이런 회사들, 그래서 코닥트 된다.
아,
인스타가 나오고 하면서 코닥 필름 산업에 굉장히 코닥이 없어졌는데, AI 쪽에서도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냐 이런 것들은 뭐 저희가 상상력을 발휘해야 하지만 상당 대체되거나 아니면 이런 발전에 따라오지 못하면은 도태될 수 있다.
음, 음, 음.
그러니까 그 전에 플랫폼에서는 지금 검색에서는 구글, 예, 구글은 어떻게 될까요?
네, 그쵸.
도태될 수 있는 거죠. 자, 한국에는 네이버 그리고 카카오가 결국에는 모바일 특히 이제 인터넷 시장에서 굉장히 컸는데 앞으로 AI 시장에서 제대로 적응할 거냐 못할 거냐.
어, 예, 예, 음, 음,
그럼 네이버 같은 경우 보면 지금 뭐 생성 AI도 만들고 그다음에 데이터 센터 투자도 자체로 또 한다고 그러고 어쨌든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고, 또 카카오 같은 경우는 이제 응용 애플리케이션에서 하겠다 뭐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러한 실행들이 어떻게 될 거냐.
음, 예, 예, 음, 음,
제대로 따라오지 못하면 그 전에 받았던 그런 성장성에 대한 과다한 multiple 이런 것들은 상당 부분 없어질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책에서도 좀 봤었던 건데 양자 컴퓨터 나오면 AI 어떻게 될 거냐 되게 또 화두예요.
네. 네네. 네네. 네네.
어떻게 보세요?
아, 양자 컴퓨팅은 그 AI의 지금 뭐 GPU 중심의 그런 병렬 연산 슈퍼컴퓨팅 체계를 이제 뭐 대체하거나 이런 건 아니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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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좀 이 복잡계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양자 컴퓨팅이 필요합니다.
음.
그래서 뭐 기후 이런 문제들, 그다음에 입자 가속기 이런 데 우주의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입자 가속기 이런 데 쓰잖아요.
네. 예, 예.
이런 데 있어서 적용될 수도 있고 좀 더 변수가 많은데 이제 양자 컴퓨팅이 적용되게 됩니다.
음,
그래서 일반적인 그 컴퓨팅은 우리가 보통 0, 1 비트 이렇게 되는데 이제 양자 컴퓨팅에선 큐비트, 그러니까 0과 1의 확률적인 그런 거예요.
네.
예, 그래서 이제 이 큐비트를 늘려나가는 게 양자 컴퓨팅 업체들의 이제 숙제입니다.
음, 네.
그래서 이제 어떻게 늘릴 거냐, 어떻게 이 큐비트를 한다는 거는 <laughs> 약간 어려운 용어로 양자 얽힘을 유지하는 건데, 거기에 이제 IBM이나 구글이나 이런 데들은 초전도체를 방식을 하는데 그걸 구현하기 위해서 마이너스 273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음, 음, 네. 음, 예.
그러니까 뭐 상온 초전도체 있었지만 상온은 아니고 여기에는 극저온을 유지시켜 주는데 그걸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이제 설비들이 많이 커지게 됩니다.
그쵸. 예, 예. 어,
그렇지만 이제 큐비트를 많이 키웠어요. 그래서 구글은 뭐 70 큐비트, IBM이 400 큐비트 이렇게 뭐 키웠는데 문제는 이제 큐비트를 늘렸을 때 오류도 많이 늘어난다는 거죠.
음, 음,
뭐 한국 분들 많이 투자한 이제 아이온큐 이런 회사는 이온 트랩 방식, 그거는 이제 뭐 희토류 이런 것들 활용해서 하는 건데 여기는 30 큐비트 이렇게 머물러 있습니다.
음, 음,
그렇지만 오류율이 굉장히 낮다. 예.
음,
근데 이제 이런 것들에 있어서는 아직까지는 이제 적어도 상용화까지는 5년 이상 많이 남은 것들이고, 최근에 보면 또 아이온큐에서 김정상 박사님이나 이런 또 사임하시고 그냥 학교로 돌아가시고 했기 때문에 실제로 매출처 적용이 되는 것들을 이 확장 확 늘어나느냐 이런 것들을 좀 저희가 잘 봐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음, 예. 음, 음, 예, 예.
예, 그냥 양자 컴퓨팅이 AI 컴퓨팅 다음이다 이런 포텐셜만 가지고 투자한 것은 굉장히 위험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직 AI에서 안 오른, 좀 아직은 투자할 만하다 이런 투자처 좀 있을까요?
네. 네, 제가 이것들을 생각해 보면서 골드러시 시대에도 이제 청바지 리바이스가 이제 돈을 벌었는데 결국에는 이제 이 인프라를 구축하는 데 있어서 필수적인 요소들 뭐냐 이렇게 봤을 때는 이 데이터 센터 구축하는 뭐 슈퍼마이크로 이런 회사도 있잖아요.
네. 음, 음.
뭐 최근에도 뭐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AI 컴퓨팅이 결국 전력 소모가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잘 또 줄여줄 수 있는 기술, 그 다음에 여기에 대한 이제 전기를 공급하는 것들.
아, 음,
그래서 뭐 HD 현대일렉트릭 이런 회사도 주가도 많이 올랐습니다만은 숫자들을 이렇게 보면은 매출액 자체가 뭐 3조, 4조, 5조 이렇게 늘어나요.
음, 음, 음,
마진이 20%, 15% 정도 되고 매출 성장성 자체가 한 20% 되는 거죠.
네.
valuation 보니까 뭐 PER 20배 정도인데 뭐 이런 데들도 이제 아직까지는 뭐 고평가되고 이런 수준은 아니고 상당히 장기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분야가 아닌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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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다양한 분야 있지만 그 중에 한 예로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 같고요. 또 다른 그 투자처는 저는 이제 뭐 비상장 기업이기는 합니다만 엔비디아 이후를 준비하는 회사들이 이제 있잖아요.
네, 예, 오,
엔비디아는 결국 훈련, 그러니까 AI 데이터 센터에 투자를 많이 하지만 그 이후는 이제 추론 시장이 커질 것이다.
네, 아,
On-device AI 시장이 커질 것이다. 그래서 이제 삼성도 이번에 마하원 내놓은 것은 이제 GPU의 그 컴퓨팅이 아니라 이제 추론 쪽 NPU에 가까운 것이 되죠.
음,
그래서 보면은 자율주행 체계에 이제 AI 컴퓨팅이 들어와야 되니까 현대차나 이런 데들이 캐나다 회사죠.
음,
텐스토렌트라는 데 투자를 했습니다.
음, 어,
여기는 이제 짐 켈러가 설립을 했어요. 짐 켈러가 다 거쳤죠.
예.
인텔, AMD, 애플, <laughs> 테슬라, 예, 다 했으니까 여기에 투자해서 테슬라 설계해 줬으니까는 우리는 여기 그래서 이제 준비를 하겠다 하는 것이고, 한국에는 세 개 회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반도체 아버지 아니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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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퓨리오사 AI, 리벨리온, 그다음에 SKT 자회사죠, 사피온, 이 회사들이 있습니다.
음,
근데 이 회사들이 이제 실제로 양산 칩을 언제 내놓느냐. 그래서 최근에 이제 퓨리오사 AI가 양산 칩이 나왔어요.
음, 음,
그리고 이것을 바탕으로 해서 어떻게 매출을 키워나갈 거냐, 이런 것들이 좀 관건이죠.
네,
그래서 이런 이 설계 회사들은 그 데이터 센터 클라우드 사업자와 연결되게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비용 훨씬 적은 비용으로 투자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실제 매출을 일으켜야만 이제 이런 회사들이 성장할 수 있겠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럼 지금 방금 말한 그런 회사들 중에서 뭐 미국이나 한국에 상장된 회사들도 있어요?
네. 지금은 NPU 업체들은 상장 안 된 회사들이 상당히 많고요.
어, 아, 예.
예를 들면은 일부 업체들은 이미 인수화됐습니다. 그래서 인텔 같은 경우는 이번에 또 그 GPU를 내놨지만 그 전에 보면 하바나 랩스라는 데를 인수를 해서 그 기술을 바탕으로 해서 이번에 한 거예요.
아, 벌써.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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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칩을 내놓게 된 거니까 그렇게 인수된 회사들도 있고 인수되지 않은 비상장 회사들이 상당 부분 있다.
예, 음, 음,
그런데 이제 이런 회사들이 결국에는 비상장이 있지만은 이 칩에 대한 파운드리는 TSMC나 이렇게 해서 이루어져야 됩니다.
음,
그러니까 이제 경쟁이 치열하고 비용도 많이 들고 이런 거에서 결국엔 또 승자가 나올 것이다.
네, 예,
아니면 예를 들면은 삼성이나 이런 데서도 또 인수를 할 수 있는 거죠. 예.
음,
칩 설계 능력을 우리가 자체적으로 키우는 것보다 밖에서 이렇게 성장하는 회사를 인수하는 게 낫다 하면은 인수할 수 있는 거죠.
예. 그래서 궁금한 기업 중에 하나가 인텔이었거든요.
네.
CPU를 하는데 아까 이제 CPU가 저물고 GPU의 시대가 간다.
네. 네.
그런데 또 GPU도 하게 하고 뭐 이제 뭐 파운드리도 하겠다 이렇게 보는데 근데 주가는 별로 뭐 이렇게 그렇게 오르는 것 같이 보이지 않아서 어떻게 보세요, 인텔은?
네. 그러니까 결국에는 사실 뭐 돌이켜보면 16년 이때 GPU 시장이 본격적으로 커질 때 그때는 인텔이 더 컸었거든요.
음,
그때만 이제 컴퓨팅 체계라는 게 CPU 중심으로 이제 많이 투자가 됐었는데 지금은 이제 헤게모니가 넘어가면서 사실은 시가총액도 이제 인텔을 훨씬 더 앞서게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을 했고, 그럼 앞으로 3년 봤을 때 데이터 센터 투자 자체는 지금 전 세계 AI 데이터 센터 10% 조금밖에 안 됩니다.
음, 네. 와,
그럼 이거 3년 봤을 때는 30%까지 투자가 집중적으로 될 거고, 뭐 메모리 D램에서도 서버 D램, 뭐 모바일 D램이 대부분이었지만 그래픽 D램 10%도 안 되는데 HBM 앞으로 이제 30%까지 키우고 이렇게 또 같이 맞물려서 투자가 된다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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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랬을 때 인텔이 기존의 비즈니스 구조로는 사실은 설 자리가 없다. 그러니까 빨리 이제 GPU 시장으로 들어와서 그렇게 되면은 GPU 시장에서 보면은 AMD가 또 한 10% 차지하고 있으니까 엔비디아하고 AMD가 이제 또 2강 체제가 됐었는데 1강 1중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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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예.
그렇게 됐었는데 인텔이 좀 AMD 정도 따라오게 되면은 어떻게 될 거냐.
음,
경쟁은 치열해지는데 근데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예.
예.
음,
그래서 삼성전자도 있고 다양한 그 비상장 회사들이 있지만 앞으로 이제 이 회사는 엔비디아랑 경쟁해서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예를 들면 추론 쪽으로 이제 진출한다든지 그 이외의 시장, AI 시장이 커지면서 다 훈련 데이터 센터만 투자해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네. 음, 음, 그쵸. 예.
예, 그런 데들에 대한 투자들이 다 이제 몇 년 내에 이루어지게 되면 그 이후의 성장성은 이 주변에 대한 다양한 또 반도체 칩이 수요가 있기 때문에 그 시장을 대비하는 게 좀 맞다고 봅니다.
음, 음, 네. 그럼 이제 빅테크 중에서 AI 최종 승자가 될 거라 보는 기업 <laughs> 어디 보세요?
결국에는 이제 크게 저희가 뭐 앞서도 얘기했습니다만은 마이크로소프트가 결국에는 오픈 AI를 잡으면서 이 소프트웨어 경쟁력을 키웠지만 나아가서 이제 인프라까지 넓히겠다 이렇게 하는 입장이고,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이제 IT 인프라를 가지고 있고 이걸 본격적으로 플랫폼 기업으로 서비스하겠다 하는 입장이니까 제가 볼 때는 엔비디아의 그런 확장성이 훨씬 더 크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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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뭐 앞으로 좀 지켜봐야겠습니다만은 굉장한 치열한 경쟁이 있을 것이고, 거기에서 또 빅테크 중에는 또 도태되는 업체도 나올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래서 뭐 예전에 이제 뭐 노키아가 사라졌듯이 정말 그럴 수 있겠냐 하는 일도 벌어질 수도 있을 것 같고, 예, 정말 이제 경쟁이 치열해지지 않겠냐.
음, 예. 아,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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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AI 기업 중에서 아직 저평가인 기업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네. 제가 곰곰이 생각해 보다가 결론은 삼성전자가 아닐까 싶습니다.
어, 예,
삼성전자가 이제 시가총액이 480조 되는데 지금 뭐 valuation을 보면은 PE가 한 13배, PB가 1.4배 정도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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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제 좀 문제가 있죠.
네,
그래서 HBM에서 어쨌든 하이닉스를 따라잡으면서 엔비디아에 공급하는 그런 것들이 좀 이루어져야 되는 게 1번인 것 같고요.
음, 네,
두 번째는 이제 그 파운드리에서 수율을 좀 개선시키는, 예, 그런 것들이 필요하고, 나아가서 이번에 이제 추로칩도 이제 내놨지만 그런 것들로 이제 비즈니스를 또 확장해가는 그런 단계들이 있을 텐데, 어쨌든 이제 HBM 시장에서 어떻게 될 것인가 저희가 지켜보는데, 올해 하반기 내년에 이제 전개되는 거는 사실 HBM에 이제 투자가 집중됨에 따라서 전체적인 이 메모리 사이클이 좀 좋아지게 됩니다.
음, 음,
그래서 이제 다른 그 기존의 서버나 모바일 쪽에는 이 저희가 웨이퍼 할당을 줄이게 되죠.
네,
그러면 이 가격이 오르게 되고 전체적인 사이즈가 큰 회사가 실적이 돌아서는 약간 전통적인 레거시 메모리 사이클인데, 어쨌든 그러한 것들이 이제 임박했다.
음, 예, 예, 음, 아,
이미 뭐 그렇게 되기 시작해. 작년 같은 경우에는 HBM하고 다른 D램하고 가격 차이가 뭐 7개 배까지 났다 이렇게 됐는데, 지금은 이제 점점 좁혀지고 있습니다.
아,
예. 그렇게 되니까 아무래도 이제 turnaround에 대한 가시성이 높아졌다 이렇게 보는 거고, 나아가서 이제 스마트폰 시장에서 뭐 애플로 약간 넘어섰다 이런 최근에 뉴스도 있습니다만은 삼성이 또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가지고 있으니까 스마트폰 이후에 on-device에 대해서도 성장성과 확장성을 확보하고 있으니까, 예, 몇 가지 그런 문제들을 해결하고 될 경우에는 다시 좀 재평가받을 가능성이 있겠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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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아직 이제 스마트폰을 뭐 대체할 다음 거는 아직은 안 나오는 거죠?
네. 예, 그 스마트폰은 현재 시장을 계속 유지를 하면서 다만 이제 최근에 뭐 AI 서비스를 적용하고 이렇게 됐지만 뭐 애플도 지금 구글하고 협업을 해가지고 제대로 된 AI를 좀 구현하겠다 이렇게 하지만 스마트폰 자체가 좀 더 진화할 것 같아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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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오,
그래서 AI만 제공해주는 새로운 디바이스가 나올 것이다 해서 뭐 그런 것들도 출시하는 회사들이 있습니다만은 기존의 스마트폰에서 상당 부분 그 AI 서비스가 구현될 수 있을 걸로 보고요.
예, 예,
예, 나아가서 이제 더 이제 AI를 생동감 있게 하는 거는 역시 이제 로봇의 형태가 아닌가.
네, 음,
AI를 저희가 PC에도 GPT를 이용해서 질문을 주고받고 여러 가지 할 수 있지만 AI를 구현하는 것 자체가 인간과 같은 그런 커뮤니케이션을 하는 거잖아요.
네, 그쵸, 그쵸.
그래서 이거는 좀 봤을 때는 어떤 형태를 갖춘 그런 디바이스가 더 이 시장을 키워나갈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서 투자자분들이 되게 많이 있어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전인구 경제연구소 구독자 여러분, 오늘 많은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그동안 이제 제가 투자했던 경험들을 그리고 인사이트를 모아서 이 AI 투자 전쟁 책을 썼습니다. 아무쪼록 이제 많이 읽어보시고 뭐 모든 이야기들과 투자의 인사이트를 담아내진 못했지만 지나간 시간들과 또 앞으로의 전망들을 보시면은 큰 도움 얻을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오늘 들어보니까 진짜 AI 물결이, 이게 진짜 그냥 단순 투자가 아니라 시대 자체가 바뀔 수도 있는 물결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네.
우리도 바싹 잘 준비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출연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